안녕하세요. 이번 차도 벤츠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는 경유차 에스 삼오공 블루텍, 에스 삼오공 블루텍 포매틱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외형 전체 모습 한번 담아 드리고요. 가까이 상세적으로 어, 외관 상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은 공간이 좀 좁아서 이렇게 가까이 그냥 찍고요. 좌뒷 측면에서 전체 모습 당기는 모습입니다. 에스 삼오공 블루텍 경유차는 어떤가? 여러분들이 연비가 좋죠. 십이 킬로미터 연비가 나오니까 보통 아무리 좋은 최신의 지금 에스 삼오공 블루텍 이렇게 마크 찍혀 있습니다. 에스 삼오공이고요. 자, 우측면 측면에서 보고, 그 다음에 우측 공간이 좀 넓으니까 전체 화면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는 좋습니다. 에스 삼오공 블루텍. 자, 연비가 최근에 벤츠 S클래스가 팔 킬로미터 정도 보시죠. 팔 킬로미터 정도 보고, 하이브리드는 구 킬로미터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이 차가 십이 킬로미터. 네, 연비 따지시는 분들, 그리고 엔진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크게 좌우되죠. 블루텍은 또 경유차고, 경유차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또 경유차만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경유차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상세하게 전부 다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가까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헤드램프 십오 년식이니까 요게 무사고 등급 차량이고요. 어, 도어 두 개, 도어 두 개 교환은 있습니다. 이 후드라든가 휀다라든가 이런 부분은 다 깨끗해요. 범퍼, 앞쪽 범퍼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휠 상태 깨끗합니다. 좋아요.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는데 타이어 트레드 거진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깊이 그대로 살아 있고요. 휠은 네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드럼도 깨끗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의 그 데코라인 약간 긁힘이 있고요. 자, 도어 상태 여기가 교환이 됐습니다. 요 도어 두 개가 이렇게 벤츠 차량 경우는 교환이 오히려 좋습니다. 아, 오히려 좋은 거다. 이렇게지. 자, 요 차가 약간의 그 요 데코라인 여기 산성비에 의해서 약간 변색이 좀 있는데요. 제가 닦아봤어요. 일부러 아주 정성 들여서 광택집에서 그대로 이 상품화집에서 그대로 넘어와서 이 부분을 제가 정성 들여 닦아봤는데 이렇게 복원은 돼요. 가능은 한데 좀 힘이 들더라. 그래서 조금 시험 삼아 해봤어요. 어, 가능은 합니다. 그렇게 아시고요. 저거 뭐 그렇게 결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경우 이렇게 한번 닦아보시도록. 이칠오 닦아드릴 도리는 도리죠. 이칠오사공 십팔 인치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휠 상태, 휠 사이즈가 십팔 인치. 타이어 상태는 아주 뭐 구십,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려도 과장은 아닌 듯 합니다. 테일램프 상태 보시고요. 에스 삼오공 벤치마크 블루텍 경유차. 여기 뒤쪽에 왔으니까 그냥 트렁크는 지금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살짝 살짝 좁기는 합니다. 그래도 최신형 더블유 이이이 S클래스보다는 약간 넓다. 어느 부분이 넓으냐, 저 부분. 자, 트렁크 <laughs> 내가 버튼을 누르는 바람에 닫혔고요. 자, 우측도 상태는 문콕이라든가 여기는 문콕이 있어요. 이거는 눈에 잘 안 띄는 문콕. 자, 뭐 그런 대로 색상이 은색이다 보니까 이렇게 살짝 있는 생활, 생활 기스라고 그러죠. 생활 스크래치. 그 정도는 약간은 있는데 요게 마이너스 될 정도 수준은 아니다. 여러분들이 보셔도 제가 보이니까 여기 스크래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에이, 여기 스크래치 있네, 상품 가치 떨어지네, 이럴 정도는 아니다. 말씀 확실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 사진 촬영 들어갈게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그러니까 후측방 안전 시스템 되어 있는 차고요. 도 열었습니다. S클래스 그대로죠. 똑같죠? 뭐 틀린 점 없습니다. 똑같아요. 그냥 S클래스 이천십오 년도 S클래스 라 보시고 엔진 소리가 제일 중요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딴 포인트보다는 S클, 이 블루텍이 경유차인데 어떨까? 모든 부분은 다 똑같죠. 뭐 마이바흐나 벤츠 마이바흐나 뭐 S클래스나 다 똑같고 실내는 좀 깨끗하다고 표현드릴 수 있겠어요. 일반적인 십오 년형 차량에 비해서 깨끗하다.
자, 주행거리 숫자를 말씀 안 드렸죠. 십일만 구천구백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말씀드릴게요. 십이만 킬로미터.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요렇게 젖혀서 버튼 선택하는 전원 버튼 하시고, 이게 블루텍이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닫히고, 키는 메인 키는 이렇게 두 개 그대로 있고요. 자, 동승석 시트 조정 버튼들 보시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기능들은 다 있죠. S클래스이니만큼 뭐 빠질 거는 없습니다. 깨끗해요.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핸들 상태 깨끗하고요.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핸들 갖고 여기서 단점 찾기는 그렇고요. 뭐 공조 시스템이고 설정 버튼들 이렇고, 가능한 대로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 그 중시하셔야 되는 부분, 엔진 소리하고 깨끗한 정도, 요거에 집중해서 빨리빨리 그 촬영을 마무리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시동 걸, 걸어 볼게요. 엔진 소리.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시동 스타트 되는 포인트가 확실하게 이거는 경유차다는 느껴져요. 근데 엔진 소리 지금 살짝 제가 빼내면서 워밍업이 되긴 했어요. 어느 정도. 지금 알피엠이 팔백 알피엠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갔습니다. 조금 알피엠이 부족하긴 한데 일반적인 벤츠 십오 년식 그대로죠. 후진기어 변속했고요. 전진기어 변속하고, 이게 지금 전방 카메라입니다. 전방 카메라예요. Around view고, 계기판 그대로 보시고 파킹 모드로 들어가고요. 실내 깨끗한 정도 이거를 먼저 보시고 엔진 소리. 자, 엔진 소리가 그 폭발음 소리가 틀리긴 해요, 휘발유하고. 그렇지만 음압으로 따졌을 때는 휘발유 차나 요런 큰 비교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이 상태에서 idling 상태에서 accelerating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 되면 휘발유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천 알피엠 휘발유 차하고 똑같습니다. 자, 조금 올려볼게요. 천오백 알피엠. 이, 이러면은 고속 천 킬로미터, 아니, 천 킬로미터. <laughs> 고속 백 킬로미터 정도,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똑같습니다. 엔진 소리는 휘발유차나 경유차나 똑같아요. 지금 실내에 들어오는 소리, 음압, 시끄러운 정도. 이거는 지금 상태, 이 차에 지금 실내 문 닫혔고요. 선루프는 커튼만 열어놨습니다.
예, 트윈 선루프고요. 천정은 직물 그대로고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고요. 뭐 두 채널 블랙박스고 똑같은데 S클래스 똑같은데 그 직물이라는 거하고 경유차인데 idling 상태에서는 경유라는 건 알겠는데 천 알피엠만 가면 그때부터는 휘발유차 소음하고 실내에 들어오는 이 음압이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그것도 경유 연비로 따진다면 십이 킬로미터니까 보통 휘발유차가 팔 킬로미터, 십오 년식 벤츠 S클래스가 보통 연비가 팔 킬로미터로 보시면 되죠. 팔 가격 보시는 방법, 영상 중간에 삽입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핸드폰으로 유튜브를 보시자고요. 유튜브 제가 진행하는 거를 보시죠. 자, 자, 벤, 유튜브 들어갔습니다. 자, 제 영상 하나 갖고 하죠. 어, 제 영상 이거를 클, 이, 요거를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 프로필 아이콘이잖아요. 요것이 프로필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 제 영상이 전부 다 떠요. 지금 페이지처럼. 그래서 저는 동영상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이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자 나옵니다. 자, 한 가지를 볼게요. 자, 어제 올린, 자, 가능하면 광고 다 봐주시면 저한테 득이 됩니다.
탈부착 가능하고 가정 및 차량 겸용. 제품은 독일 최신 기술을 사용하여 원터치로 먼지를 제거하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를 완전히 흡입할 수 차내 냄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지는 마세요. 요거 사는 거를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 년간 당신의 차를 탑승하지 않는 것을 다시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made in 뭐 어, 차이나, 그냥 말씀드릴게요. 차이나는 차이나일 뿐입니다.
사용 가능.
자, 그렇게 해주시고요. 광고는 다 봐주시고요. 자, 요렇게, 자, 이거를 가로로 보면요, 이렇게 영상만 나옵니다. 영상만 나오죠. 여기 가격이 궁금해요. 그러면 세로로 보시, 세로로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죠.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이이 마이바흐 에스 오백 감가 충분히 칠십오 퍼센트 된 차량. 가격이 안 보여요, 여기도. 그러면 여기 설명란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더보기, 요게 설명란이에요. 요게 설명란이 작은 글씨, 작은 글씨 줄 있죠? 요게 설명란. 그러면 여기서 요거를 누르시고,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설명란이 이만큼 나오고 제목은 다 보이고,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고요. 가격이 이 아래에 설명이 그 글로 작성이 돼 있어서 안 보일 경우가 있어요. 요거를 한 번 더 점점점 더보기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올려보면 차량 사양에 대해서 나오죠. 가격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하냐면 이 차를 한 달 지나면 제가 가격을 틀림없이 다운을 해요. 그러면 영상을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영상에 표기를 하게 되면. 그런 거 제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런 방법을 쓰고 있으니까 가격은 전부 다 표기하고 있어요. 가격을 표기 안 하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기회주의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오해하지 마시고요. 가격은 다 표기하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요거를 활용해서 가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 사설이 너무 기네요. 빨리 키로 그러면 십삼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 리터당, 리터당 휘발유 가격이나 경유 가격이나 똑같다고 봤을 때 휘발유보다 오 킬로미터 정도 리터당 더 주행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러면 idling 상태 지금, 지금 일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후드 열었고요. 후드 연 상태에서 일 미터 떨어져 있는데 이게 아마 일 톤 화물차가 옆에 서 있다 그러면은 얘는 기죽어서 소리 같지 않을 것 같고, 이거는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항목들이라 제가 괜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요. 예, 사-, 엔진 소리는 잘못하면 휘발유인지 디젤인지 구분은 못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에 대해서 많이 알지 못하시는 분들, 경험하지 않는 분들, 차량에 관심 없는 분들 같으면은 이 차가 휘발유 차냐, 뭐 경유차냐 이런 포인트에서는 모르실다. 자, 가까이 가겠습니다. 지금 이십 센티미터, 마이크하고 이십 센티미터 떨어졌고요. 틀림없이 휘발유차의 엔진 소리하고 경유차의 엔진 소리는 차별화는 되죠. 뭔가 틀리다는 거. 폭발음 간극에서 폭발음 소리가 틀리는데 그 음압 자체, 음압 자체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정도의 차이는 아니다. 확실하게. 그렇다고 이 차 사십시오를 담아서 내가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그냥 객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이 차 엔진 소리는 괜찮아요. 십이만 킬로미터고요. 엔진 관리는 잘 됐다. 경유차일 경우에는 엔진 관리가 잘 됐을 때로 볼 수 있겠어요. 자, 후드 닫겠습니다. 아예 뭐 후드 닫으면 휘발유차인지 경유차인지 구분이 어렵죠. 자, 전면에서 한 번 더 담고요. 전체 모습 한 번 더 담겠습니다. 짧게. 여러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필요한 얘기만 해. 잔소리가 많아 하시는.
자, 필요한 얘기, 제가 필요한 얘기는 또 하고 싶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양해를 좀 해주세요. 자, 전체 모습 담았습니다. 에스 삼오공 블루텍, 블루자가 들어간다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벤츠사에서 블루자 붙이는 거는 친환경적인 아니면 연비를 좋게 해서 에너지 절약형 요런 데 블루자를 붙입니다. 친환경 차량 개념에 이게 블루자를 붙이는 게 벤츠에서 붙이고 있어요. 블루텍, blue efficiency, blue, blue 하이, 그 하이브리드 이렇게. 자, 에스 삼오공 블루텍 경유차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무사고 차량, 단수는 있지만 무사고 등급 차량, 엔진 용량은 이천구백팔십칠 씨씨, 삼천 씨씨라고 삼 점 영이죠. 삼 점 영 블루텍. 예쁩니다. 은색이고 차량은 은색이고 깨끗하고요. 오케이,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면서, 어, 촬영 마무리합니다.